장기풍의 몰래카메라 장기풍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자격증이 가장 많은 상위 일 퍼센트 남자 보여드릴게요. Come on!
저기 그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고 제가 그 엊그저께 제가 자격증을 하나 제가 땄거든요. 근데 진짜 뭐 자랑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이런 거 하나 제가 땄어요. 그 자격증. 그, 음, 이제 가위바위보 이 급 기능사 자격증 해가지고 어, 안내면 진다리에서 개최한 가위바위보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얻어가지고 이 급 기능사 그 대한 삼판이선 협회장 짱깽뽀 선생님께서 혹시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이거 아, 잘해요?
저 가위바위보 잘해요.
일 급, 일 급 있어요?
아니요?
어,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봐봐요. 이게 전 눈을 보거든요. 자, 가위바위보. 깠어, 깠어. 느껴져, 이렇게 했어요.
아, 다시 할까요?
가위바위보. 봐봐요. 야, 자격증 없죠?
네.
그니까 내가 이기는구나.
어,
다시 한번 해봐요. 가위바위보. 아, 봐봐. 아, 봐봐. 아니, 왜냐면 확실히 이 급 딴 사람들은 다 한 판에 이기더라고. 말 나온 김에 제가 엄마가 자격증 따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몇 개 많이 땄어요. 자격증, 평생 자격증만 땄는데 몇 개만 좀 자랑 좀, 좀 해도 돼요? 자격증 너무 많아요. 제가 진짜 이만큼 있어요. 저 자격증이, 봐봐, 여기 효자 자격증 있죠. 부모에게, 부모에게 효도함에 있어서 타의 모범이 돼가지고 대한효녀협회장 심청이, 예? 유모차 면허 자격증, 일종 배통, 이거 대한유모, 이거 내가 생후 팔 개월 때 딴 거거든요.
오, 어, 네.
생후 팔 개월 때 땄다가 제가 분유 많이 먹고 분유, 분유 단속 걸려가지고 취소된 거야, 취소.
네.
돈 빌리기 이 급 기능사 자격증. 이거 친구가 돈 빌리기 좀 어렵잖아요. 난 돈 빌리기 이 급 기능사 자격증 있어. 돈 빌려볼게요. 야, 현수야! 나 백만 원만 빌려주라.
아, 백만 원 없어, 안 돼.
오십만 원만, 오십만 원.
어, 계좌 불러, 바로.
어, 고마워. 음. 봤죠? 이, 뭘 짜?
짠거 아니에요?
이게 또 이 급이어서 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야. 일 급을 따야 백만 원. 음식물 처리 기능사 이 급 있거든요. 식, 이거 다 드시잖아. 다 드시고 처리하시기 힘드시잖아요. 자, 이런 젤리 있죠? 젤리. 땅에 떨어졌다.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자격증이 없어서 그래. 자격증이 없어가지고. 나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이제 이렇게, 음, 자격, 자격증이 있으니까. 아, 자격증, 근데 이 급이어가지고 이런 거밖에 못해. 이런 큰 음식물 쓰레기는 그 에콥 음식물 처리기라고 있어요. 그게 바로 이거거든요. 어, 음식물 처리기 있으면 여러분 담으세요. 제가 처리해드릴게요. 에콥 음식물 처리기가 깔끔하게 처리해줄 거야. 네. 오케이, 오케이. 자동차 후진 자격증 이 종.
아.
후진으로 부산까지 가면 일 종인데 내가 후진도 대구까지밖에 못 갔어. 대구까지밖에. 헤어질 때 또 만나요. 파이팅 자격증이 있거든요.
아, 파이팅.
파이팅 한번. 파이팅. 좋은 시간 되세요. 자격증 많이 따세요. 예, 예. 자격증이 미래다.
아,
네.
구독 구독. 이것이 바로 에콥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건조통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요, 문 닫고 싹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하죠. 저소음, 정말 조용합니다. 뒤에 필터가 있어가지고 음식물이 이렇게 쌓여도 전혀 냄새가 나질 않아요. 전자동 오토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가 생길 때마다 여기 넣으면요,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되면 저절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 에콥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할 때마다 포인트가 적립이 돼요. 깔끔하다.
몰래 카메라예요. 그래서 자격증 많은 척 해가지고.
아, 이거 처음이야. 나도.
아, 찍고 있잖아. 여기 좀 앉아가지고. <laughs> 저기서 앉아 계신 분 보여주시죠. <laughs> 오늘 땅에 떨어진 거 열 개 먹었어요, 지금.
아, 이거 진짜.